이하 동영상의 내용은 본인이 철저하게 연구하여 대본을 만들었으며 동영상은 노트북 LM을 통해 제작되었음을 밝힙니다.
혹시 살면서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아슬아슬하게 비껴갔던 경험 있으신가요? 아니면 문득 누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묘한 느낌을 받으신 적은요?
보통 이럴 때 우리가 무심코 와, 수호천사가 도왔나 봐 이런 말 하잖아요. 그쵸? 마치 내 어깨 위에 항상 앉아서 나만 딱 지켜주는 그런 신비로운 보디가드처럼요. 근데 정말 성경에서도 나만의 수호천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는 그 수호천사의 모습하고 성경이 말하는 천사는 어떻게 다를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왜 요즘 교회에서는 이 수호천사 이야기를 잘 안 하는 걸까요? 오늘 그 이유들을 하나씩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수호천사가 뭔지부터 간단히 정의하면요. 하나님께서 한 사람이나 또는 어떤 공동체를 보호하고 인도하기 위해 보내신 천사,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우리가 보통 떠올리는 이미지는 뭐 귀여운 아기 천사 아니면 날개 달린 요정 같은 모습이잖아요. 그쵸? 근데 성경에서 묘사하는 천사는 정말 완전히 다릅니다. 얼굴은 번개 같고 눈은 불타는 횃불 같은 아주 강력한 군대 혹은 파수꾼에 훨씬 가깝습니다. 이미지가 확 다르죠? 자, 그럼 성경에서는 이 수호천사의 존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관련 구절들을 한번 직접 찾아보죠. 가장 대표적으로 꼽히는 구절이 바로 시편 91편 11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위하여, 그러니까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천사들에게 직접 명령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길에서 우리를 지키라고요. 정말 든든한 약속이죠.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직접 이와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0절인데요. 어린아이들을 두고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본다고 하셨거든요. 여기서 그들의 천사들이라는 표현, 이게 바로 개인에게 지정된 천사가 있다는 걸 아주 강력하게 암시하는 부분이죠.
사도행전 12장으로 가면 훨씬 더 흥미로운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기적적으로 감옥에서 풀려나서 동료들이 있는 집에 문을 두드려요. 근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걸 믿지를 못하고 뭐라고 하냐면 아니야, 저건 베드로가 아니라 그의 천사일 거야 라고 말합니다. 이 대화를 보면요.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 사이에서는 개인을 지키는 천사라는 개념이 얼마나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받아들여졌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오래된 개념이 왜 종교가 없는 현대인들에게까지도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사회의 극심한 개인주의, 그리고 거기서 오는 외로움입니다. 이 거대한 사회 속에서 내가 마치 작은 부품처럼 느껴질 때 오직 나만을 위한 존재, 나만 지켜주는 존재가 있다는 생각. 이게 정말 큰 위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대중문화가 만들어낸 친근한 이미지 덕분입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천사들이 아주 따뜻하고 멋진 조력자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복잡하고 엄격한 교리가 아니더라도 쉽게 위로를 얻을 수 있는 말 그대로 부담 없는 영성의 대상으로 이 수호천사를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럼 신학자들은 이 수호천사 문제를 어떻게 봤을까요? 특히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인물들의 생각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먼저 마르틴 루터는 천사의 보호를 하나님께서 마치 아버지처럼 우리를 세심하게 돌보신다는 증거라면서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반면에 장 칼뱅은 조금 더 신중했어요. 칼뱅은 하나님의 그 위대한 돌보심을 단 한 명의 천사에게만 국한시켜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말해 나를 지키는 건 어떤 특정 천사 한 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천사 군단 전체라는 거죠. 이런 공동체적인 보호 개념을 더 강조했습니다. 바로 이 칼뱅의 신중한 입장이 오늘날 개신교회에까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요즘 교회에서 수호천사에 대한 설교 거의 들어보기 힘들잖아요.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여기에는 정말 중요한 신학적인 원칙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종교개혁의 가장 핵심적인 구호 중 하나인 오직 그리스도, 라틴어로는 Solus Christus라는 사상 때문입니다. 이 오직 그리스도 원칙 때문에 크게 두 가지 이유에서 조심하는 겁니다. 첫째는 우리의 관심과 초점이 구원자이신 예수님에게서 그 도구에 불과한 천사에게로 옮겨갈 수 있다는 위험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 성경을 보면 천사가 우리를 돕는다는 사실은 분명히 말하지만 그 천사의 이름이 뭔지, 어떻게 배정되는지 이런 구체적인 정보에 대해서는 완전히 침묵하거든요. 개신교 신학은 성경이 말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섣불리 추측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괜한 호기심이 자칫 미신적인 숭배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이제까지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걸 아주 명쾌하게 설명해주는 비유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손가락과 달의 비유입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을 보면 천사의 역할이 아주 명확하게 나옵니다. 천사는 우리의 개인 보디가드라기보다는 구원받을 상속자들, 즉 우리를 섬기도록 보냄받은 존재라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달을 가리키는데 손가락 끝만 보지 말라는 이 유명한 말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천사는 저기 떠있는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일 뿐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바라봐야 할 본질은 손가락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손가락이 가리키고 있는 저 달, 즉 천사를 보내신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사랑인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지금 천사라는 손가락에만 시선을 고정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 손가락이 가리키는 저 너머의 달을 바라보고 있는가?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의 중심은 그 보호의 수단인 천사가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체, 바로 하나님 자신이어야 한다는 것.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